하나, 둘, 셋. 아, 진짜 나 왜 이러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됐다.
어!
아, 근데 여기 팀에 안 있어요.
이제 들어갔잖아.
그럼 방금 건 연습 게임.
어?
그냥 선생님이 저희에게 깔끔하게 아이스크림
중간에 들어온 게 아니고 저희가 힘들 때 혼자 월선에 들어온 사람이에요.
아니 저는
여기서 연습했잖아요.
그러면 아이스크림
아, 있는지 몰랐어요. 있는지 몰랐어요.
아, 있는지 몰랐어요. 다음에 들어온다 했었는데.
걸고 두 배로 하는 거 뭐냐 그러면. 아니.
묵고 더블! 묵고 더블!
오케이. 갑시다. 야트 야트.
잘, 잘, 잘수 있지. 야, 상남자빵, 상남자빵, 상남자빵.
어? 맞추기만 해.
상남자빵.
알려줬잖아. 맞추기만 해.
아, 상남자빵.
둘 다 여벌.
맞추기만 하라, 맞추기만 하라니까.
둘 다 여벌.
야, 이렇게 날려도 내가 맞추겠다.
안 맞아.
다음아 맞추기만 해. 맞추기만 해. 맞추기만 해.
그럼 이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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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규 쌤이 넣어주시는 거야.
여기서 해주시죠.
나 헬스에서 슛이 안 들어가.
주님. 듣고 계시죠.
진짜 헬스하면 슛 안 들어가요.
오케이. 아. 야, 나 믿어? 믿어. 아까 전에 너 안 들어가면 어째? 안 들어가면은 그치, 안 들어가면 안 들어가는 거지.
안 들어갑니다.
넣었잖아.
오케이. 어, 잘 치는데 희성이?
쌤이 다음.
내가 다음이.
제가
너 민준이.
네, 케이비에스에서 나온 고희성 기자입니다. 어, 어떤 마음으로 임하실 것입니까?
아, 아이스크림 먹어야죠.
아, 예.
칠, 팔. 야, 그럼 아이스크림 묶고 뭐까지?
묶고 더블로가.
컵라면까지.
컵라면.
<laughs>
야, 컵라면까지. 오케이.
먹고 더블!
그러면 야, 아이스크림 말고 음료수랑 컵라면 어때?
아, 좋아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더 좋아졌어.
야, 괜찮겠어?
이성 이성이
어? 희성이 우리 팀. 어. 이따 나, 나랑 교체할 수도 있어.
아, 우리 연기 쌤이 싸주실 거야.
자, 나 너무 의지하지 마요. 원담 세요. 자, 갑니다. 칠, 팔 점. 전원배 칠, 팔.
이렇게 힘든데?
들어가요.
나이스!
야, 민준이 막아야 돼.
이거는 누구야? 크리 프리킥. 에헤이.
와우!
이현이 지금 눈빛이 달라졌잖아.
안녕하세요.
눈빛이 다르잖아.
아, 잠깐만. 어우.
오케이. 와. 아!
와.
아니, 왜 그냥 아니, 나랑
야, 점수 뭐야? 일, 일이었지?
네, 일, 아, 이 일, 이 일.
아니, 이 점이야, 이 점. 이거. 삼 일, 삼 일.
아, 나 한번 써야 되나?
자!
아, 여기 쌤 안될 것 같아. 아, 쌤, 가만 놔줘요.
아, 이거 잘못했다.
없어, 미안해. 아! 줄걸.
네, 몇 골 드셨죠?
저
아까 자유투밖에 못 넣는 사람.
아, 발 자유투가 못 넣었잖아요. 아까 한 골 넣었는데.
내가 기동력으로
여기 유일한 점수 낸 사람이야 내가. 에이.
아니면 예은아.
따라가는 게 가능하죠.
한번? 기동, 어, 나, 내가 이거 따라갈게. 너가 힘으로 막아. 오케이. 나 따라갈 수 있어. 어.
우리 내기 취소할래 빨리?
야, 바쁜 다음 쓰리. 쓰리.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아빠잉? 아빠잉.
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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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 오케이. 올림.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아이, 뭘 미안해. 그냥
개못쓰네 진짜.
됐다. 늦었어. 자! 가해, 가해.
내가 민준, 내가 민준.
아, 저 고릴라.
오케이.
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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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쌀. 아니다, 아니다. 어, 아, 이게 막았다. 오케이.
아, 까비. 잘했어. 어? 지원아.
내가 다 들렸어.
다 들렸어?
다 들렸어.
잘했지? 따라만 가, 따라만.
잘못했어, 미안해. 미안해.
뭐가 미안해.
아, 이게 바지끈이 살짝 풀렸어.
네, 지금 아, 네, 바지끈을 묶고 계시고요.
더블. 사 일이야, 사 일 지금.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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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왜, 왜, 왜?
바지끈 풀렸어.
바지끈을 묶고 있대요.
됐어요.
오케이.
스크린 조심.
에이. 아! 오케이. 미안하다. 너무 급했어.
아, 너무 빨리 잡았다. 누가 와서 받아줘요.
에이.
어, 좋았다.
진짜 언제 느는 거야?
나 이제 믿고 있었어요.
오케이, 오이, 오이.
어쩔 수 없다.
내가 민준이지. 어.
오케이.
오이, 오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하나.
어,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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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어이씨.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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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미미미, 주원아, 나, 나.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자기 수비.
에이. 아니, 아니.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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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왜 그렇게 열심히 찍어요?
아, 손 아파.
스크린 알려줘.
아.
싸워, 싸워, 싸워. 헤이.
오케이.
카이릉글.
잘못했어.
아, 이렇게 가끔 찍어.
그렇지.
공을, 공을 그렇게 역동적으로 찍으면 어떡해.
카메라맨은 공에 손대지 않는다.
오케이. 육이.
지마 지고 있어. 오늘 몇 골 넣을 거야?
오늘 몇 골 넣을 거야? 백 골! 오!
아,
오늘 몇 골 넣을 거야?
어시스트 몇 개?
오케이, 끝. 팔사. 야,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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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바로 바로.
오늘 몇 골 넣을 거야?
사백 골.
오, 빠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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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 오늘 몇 골 넣으셨습니까?
바꿀래?
아, 저 카메라맨 좋아요.
희성아, 일단은 쭉 가자, 일단.
아, 카메라 너무 좋아.
우리 묶고 더블이니까. 야, 아까 누구부터 했지?
아, 상대요.
그래, 이번에 우리 봐. 아, 오케이.
커터.
팔사.
없어.
완벽했는데.
바로 시작해요.
아니 아니 아니. 이거 해야지. 나갔으니까. 팔사 팔사. 화이팅.
아, 빠졌다.
어쩔 수 없이 내가 드리블을 오십, 오백 골.
오늘 몇 골 넣을 거야?
어쩔 수 없이 내가 돌파하는 수밖에 없어.
왼쪽 왼쪽.
오. 아, 야. 씨.
오케이. 아, 까비.
존나 잘해줬는데.
스위치 스위치 그렇지 스위치. 없어 이거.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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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오케이 너. 그렇지. 그렇지. 아! 한 번 더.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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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야. 수비. 바로 바로. 바로.
어, 패스. 샤! 바로 했지. 구호 구호. 구호.
농구는 접을 수 있을 때 접자. <laughs> 아이씨, 셰프이 무슨.
아, 파울.
미안해.
파울이래.
아, 이 정도 팔 아니에요.
아니야?
네, 이 정도까지 아니야.
일부러 거시기 눌렀는데.
어? 심판대 지금 얘가 지금 카메라 겸 심판이거든요.
아니.
어?
엘보를 어떻게 거시기 눌러?
아, 이러고 떨어진데 샀어요.
아, 다 왔다고?
야, 거의 안, 안 아프잖아. 맞아서 제대로 맞으면 진짜 아파 쓰러지지.
엘보로 거시기를 하면 이게 아플 텐데.
아, 이게- 워낙 워낙
제대로 안 맞아가지고 그래요.
아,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안, 보, 안 보이니까.
야, 몇 명씩이었지?
주원이, 주원이.
구호, 구호.
지금 라, 생방송 중입니다.
죄송합니다.
생방 중이야, 지금.
아니야.
야야야. 아, 까비. 오케이. 예원아, 비하인드 조심해라.
네, 몇 골?
아니, 나, 나 수비 아니야.
맞긴 막았잖아. 아이, 주원이.
페이크 주고.
뒤, 빼, 빼. 그렇지.
나이스.
영호. 어, 스위치, 스위치, 스위치.
아!
그렇지.
아, 왜 다 들어가?
아! 아! 미안하다.
어, 이런.
그렇지.
오케이.
아!
아우,
오케이, 오케이.
자유투 아니에요?
방금 지렸다.
길거리는.
미안해.
쏴! 샷!
우리 삼 점 쏠까?
빼, 빼, 빼. 이현이.
어? 아, 예원이 키 커서 좋아.
그렇지.
아!
아!
바지 내려가. 나도 내려가.
아이.
아! 몸집으로 이기는 거 아니지 않나요?
아.
얘를 상대로?
아. 몸집 너가 더 커. 일 호, 일 호. 맞나? 일 호. 아, 내가 민준이지.
그래, 안 됐다.
아, 뭐 이런 걸 걸 이렇게 슉 하는 거.
나 한번 쏠게.
맞아요.
나이스.
오케이!
어떠신가?
삼 호, 삼 호. 삼 호 두 개.
아니, 원래 묶었다 보려면 약간 이 판 이 삼 선 아니에요?
하이 하이부터 하이부터.
오케이, 오케이.
삼 판
삼 판 이 선인지 아니야?
삼 판 이승 아니야?
누구 더블
아, 맞다.
맞다. 아, 네. 그렇지. 나가, 나가.
아, 좋다.
끝내, 끝내. 아! 샤! 까비.
석준이요? 와, 이게 막혀? 파울. 아, 씨. 와! 아이씨.
에이.
일 대일, 일 대일. 일 대일.
네, 석준 씨, 몇 골 드셨습니까?
막판,
몇 골 드셨습니까?
백골 같은.
몇 골 드셨습니까?
백골 같은 영 골.
하하하. 어시스트는
한 오십 번?
야, 그래도 다른 애들은 다 그 슛 자릿수가 한 자릿수인데 얘 혼자 영 들어가 있어.
어, 좋아, 좋아.